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외침입니다. 격동의 42시티 이벤트 공략인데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먼저 귓속말 안되는 분들 많죠. 이거 귓속말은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능력 사용해서 귓속말을 넘어갈 때 그 터치로 미는 swipe 말고 핸드폰이면 터치, 아니면은 뭐 블루스택으로 하신다 그러면 귓속말을 눌러보세요. 그러니까 마우스로 눌러. 아니면 핸드폰 터치면은 귓속말 그 위에 이 버튼 있죠, 지금 화면에 나온 부분, 여기를 눌러. 누르면은 그대로 이동하거든요, swipe처럼. 근데 이게 swipe로 하면은 원래 이제 우리 인게임에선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하면은 안 넘어가는 판정이야. 화면은 넘어갔어도 그 능력 사용하거나 귓속말 하는 이거는 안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귓말이 안 되는 거는 내가 능력 사용 쪽에 이미 있는 상태에서 귓속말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고, 능력 사용이 안 되는 거는 귓속말에서 갔다가 능력 사용을 swipe로 넘어가가지고 귓속말에 있는 판정이라 능력이 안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제접이랑은 별개로 안 되고, 그리고 정보원이나 아니면 다른 직업들로 뭔가 사람들 피아 식별이 안 되고 그러면은 재접속을 한번 해보시면은 대부분 다 나오게 됩니다. 일단 직업에 대해서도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현재 메타를 파괴하면서 왕당파 쪽 공략이 좀 필요해 보여서 이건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현재 메타는 광장이랑 공묘를 오가면서 시민이랑 정보원, 결사대가 점수를 먹는 메타입니다. 근데 이게 운 나쁘게 왕당파로 광장 공묘 배정되면은 중퇴하거나 아니면 뭐 투표로 달리고 끝이지만, 공묘 배정일 때는 뒷골목을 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직업들이 있잖아요. 이러면 그냥 진짜 꼼짝없이 그냥 억까로 죽는 거예요. 또 하나 살아남는 방법은 집사나 밀정으로 팀을 팔고 투표권이 빌 때 하루 버텨서 탈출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광장에서만 가능하겠죠. 이제 사람들이 광장이랑 공동묘지에서 잠수를 타면서 생긴 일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시민들로 이제 점수가 벌리니까 그냥 잠수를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어차피 잠수 타도 점수가 벌리니까 뭐 시민이랑 정보원, 결사대, 군의관 이런 걸로 이 뭐하러 화면을 계속 지켜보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런 지역들은 보통 버려져요. 왜냐면 백작을 데리고 와가지고 총으로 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너무 이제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그냥 아예 버리거든요. 딴 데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추가적으로 스폰으로 왕당파가 들어와도 투표를 안 줬고 중퇴를 하면 점수 얼마 못 먹기 때문에 시민들은 계속해서 광장이랑 공묘에서 무한대기를 하느라 왕당파 스폰만 늘어나고 왕당파들은 또 마땅한 공략이 없어요. 일단 그러면 제가 이제 공략 알려드릴 건데, 가장 먼저 금지 구역을 활용한 왕당파의 광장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배신의 섬에서 동맹을 하거나 그러면은 확성기로 오더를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여기서는 멀리 있어도 이런 식으로 일방적 소통이 가능하지만 격동의 42시티는 그런 요소가 없습니다. 없는 줄 알았지만 2일 전 울리는 금지구역을 잘 이용한다면 획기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관과 뒷골목에 생기는 금지구역을 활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고, 먼저 왕궁 금지구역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왕궁이 금지구역으로 지정돼 2일 전에 안내가 나오죠. 2일 후에 왕궁이 금지구역으로 지정이 된다. 이때 뒷골목에 있던 백작들은 밀정도 와도 돼요. 여관으로 모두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고 이제 나머지 지역은 대기를 합니다. 이러면은 그 밤이 지나가면서 이제 1일 후에 이렇게 된다, 금지구역이 된다 이렇게 나올 텐데, 낮이 되면서 곧 금지구역이 된다면서 나와요. 이때 이제 나와야 되잖아. 그럼 이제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내려와. 광장으로 내려오고, 여관에 대기하고 있었던, 기존의 여관에 있던 사람들이랑 뒷골목에서 여관 올라왔던 사람들 있죠. 거기에 있던 백작이랑 밀정들이 모두 광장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밀정 입장에서는 레지가 다 보이기 때문에 바로 직공을 하고 그냥 오더를 해요. 이게 어차피 밀정은 5표로 달리기 때문에 만약에 달린다고 해도 괜찮거든요. 어제 뭐 밀정이 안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달리면 쩔수고 뭐 안 달리면 더 이득입니다. 그렇게 남은 백작들은 시민을 노려서 쏘면 돼요. 근데 보통 오더를 하거나 아는 척을 하거든요. 막 이제 밥이 왔다, 고기가 왔다 할 텐데, 뭐 누구누구님 hi, 션님 hi요, 막 뭐 삼님 hi요 이럴 텐데, 이런 사람들은 정보원이야. 그래서 얘네를 쏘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고 점수 높은 사람들 있잖아요. 막 금화테두리 달고 있고 채팅 하나도 안 치고 그냥 투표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시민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백작들은 이런 사람만 노려서 쏘면은 투표권을 하나씩 죽일 수 있어요. 어차피 백작은 4표 달려야 한 명이 죽잖아요. 그래서 3일 안에 다 이게 소탕이 되거든요. 투표권을 그냥 머릿속으로만 계산을 해봐도 어차피 12명이 있으면 3명을 달고 시작할 수 있는데, 밀정이 오더를 하는 순간 5표로 빠져갖고 일단 2명밖에 안 죽어요. 최대 밀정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잡아버릴 수 있고, 이제 또 점수가 복사가 돼요. 서로 킬하는 점수가 다 들어오거든요. 물론 이제 직접 킬 처형 보너스는 더 있긴 하지만. 그래서 광장이랑 공묘에서 하루 종일 시간 태우는 것보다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단기간 점수 복사를 하는 게 더 이득이고, 잠수도 잡을 수 있고, 이제 시민 입장에서 잠수들이 또 되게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잠수도 잡을 수 있고 게임 리프레시도 빨리 돼서 이게 아주 개이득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 더 전략이 있는데, 군의관 배정이 되면은 결사대에 비해서 할 일이 정말 없거든요. 결사대는 이제 한 번에 왕당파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 남은 거 이제 잡으면 되는데, 이게 군의관은 진짜 할 게 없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정보원을 힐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너무 많이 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전략이냐, 이것 또한 금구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금지구역을 이용한 방법인데, 군의관이 있어야 될 곳은 왕궁이랑 뒷골목이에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 여관도 나쁘진 않은데 금지구역을 이용할 경우 왕궁이랑 뒷골목을 택하는 게 좀 낫거든요. 만약 왕궁 금지구역 2일 전 이렇게 안내가 나오면은 광장에 있을 경우 공동묘지로 이동을 하고, 공묘에 있을 경우 그냥 대기를 해요. 이러면은 이동 후 1일 후에 바뀐다고 되면 다시 낮이 되면서 바로 뒷골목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죠.
이러면은 만나는 군의관들이 있겠죠? 군의관들끼리는 서로 피아 식별이 되기 때문에 귓속말로 서로 힐을 하자고 하면 됩니다. 그럼 서로 힐만 해줘도 새로 스폰되는 백작들이 쏴주면 이게 점수가 복사가 되거든요. 반대로 뒷골목 금구가 뜨면은 광장은 대기를 하고 공묘가 광장으로 뛰면 돼요. 그리고 하루 뒤에 뒷골목이 닫힌다고 뜨는 낮에 왕궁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죽치고 있어도 되는 이유는 안에서 서로 무한 힐을 해도 백작들은 3일 동안 킬을 못 내면 죽게 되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백작들이 또 쏘게 되거든요. 어차피 백작은 정보가 없잖아. 이런 식으로 짝 군의관만 찾으면 날먹이 됩니다. 왕궁 뒷골목 금구를 꼭 기억하세요. 군의관은 어차피 공묘랑 광장에서 점수 먹으려면 진짜 하루 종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좀 해보니까 이거 점수 못 먹습니다. 또한 시작할 때 알려드렸던 귓속말을 꼭 이용을 해서 본인이 정보원, 집사, 밀정 등의 정보원은 결사대에게, 집사, 밀정은 백작 등에게 귓속말을 해서, 이게 약간 귓속말도 팁이 있는데 백작한테 다른 백작도 알려주면서 걔한테 귓말로 킬을 나눠 먹으라고 이렇게 오더를 해주면 돼요. 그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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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이 나뉘어지거든요. 굳이 채팅을 안 쳐도. 그럼 시민 입장에서도 어차피 얘가 여관이나 뒷골목, 왕궁에 스폰이 돼도 어떻게든 살아가지고 광장이랑 공묘 가서 잠수로 점수 먹으려고 하지 거기서 중퇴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서 티 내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걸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도 점수 많이 먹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요약. 왕궁 금구가 뜨면은 뒷골목에 있던 밀정, 백작은 여관으로 이동하고 왕궁이 닫히는 낮에 광장에 집합을 하고 밀정이 오더 또는 귓속말 타고타고 전달, 백작은 센스껏 시민을 잘 찾아내서 쏴주고, 이렇게 하면 3일 안에 소탕이 됩니다. 새로 들어오는 시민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점수를 복사하시고, 사실 광장 먹으면은 진짜 개꿀이거든요. 광장 금구 되기 전까지 킬 먹다가 다시 이제 여관이나 왕궁으로 다시 빠지고, 이게 계속 반복을 하면 돼요. 물론 이제 이러다가 군의관들 잘못 만나면은 굶어서 죽을 수도 있긴 해요. 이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광장 합류 메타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군의관 전략은 왕궁과 뒷골목 금구를 기다렸다가 반대쪽으로 뛰어서 닫히는 날에 입장을 하고, 군의관을 찾았으면 서로 힐하자고 귓말을 하고, 만약 3명이면 뭐 2, 3, 6 이렇게 군의관이다 그러면 2픽은 3픽, 3픽은 6픽, 6픽은 2픽 이런 식으로 힐을 하면 돼요. 귓말을 조금 신중하게 하시면 된다. 또한 귓속말은 화면을 swipe 넘기기 하지 마시고 터치나 마우스로 클릭해서 넘어가면 귓말이 돼요. 격동의 42 시티 랭커 반드시 가야겠죠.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